탈은 도착했습니다. 예. very simple. 한 a okay. n <laughs>

Haben wir Handspray auch dabei? ich, nur ich. The funny thing is, the name is too short. So you put the last name too. Nee. Noch der hier mm. schon was? Ach, bei Freund, bitte. Wie mein Humor. Der Markt, der weiß, was gut ist. 오, selber g e m a t a n r i t g a story. i e m i of i g h t y o u r t c h

계단 중입니다. 오늘 하늘이 아주 뭉게뭉게. 무슨 일이냐? 친구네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선물 줄 것도 갖고 왔어요. 이탈리아에서 사온 것들인데 이 u d u Lirang, Linde, Chocolate. t o g e 응. Huh? y yeah, without anything will be cuter. Hold it t h e t e a b y This one. 아! I'm five years old. That's okay. Funny. Let's go. 오늘 에밀리아의 한살 생일. 생일잔치하는 날인데 이거 카드는 칼스로에서 저희가 갔다가 미리 사놨고요. 지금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빨리! 아이씨. 저희는 지금 친구 아기의 생일 파티를 가고 있어요. 친구 생일 친구 아기가 에밀리아라고. Fancy? <laughs> 한데 <미안한데. 웃음> Jetzt Habe gerade schon drauf. Ah, ja, ja, mhm. haben wir noch einen zweiten Grillkäse, das du noch ja, ja. Ja, dann hol den mal. <laughs> 이 소식으로 상한젤라 또 맛있겠죠? 친구들을 초대해가지고 한국 음식을 만들어주기로 했거든요 원래도 이게 저희가 친구들을 초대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실패가 된 적이 있었어요 이번에 다시 초대하기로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결혼하고 난 다음에 오게 되는 거잖아요 괜히 결혼 파티하는 것 같고, 그렇긴 한데, 그런 것보다 그냥 일상적으로 원래 그냥 먹으려고 했던 한국 음식을 요리했고요. 닭볶음탕입니다. 감자도 넣었고, 당근, 이거는 치킨다리, 닭다리, 국물을 맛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그대로 계속 끓을 예정이고, 접시랑 수저, 포크, 나이프 준비해뒀고요. 그다음에 좀 이따가 저희가 삼겹살도 해먹을 거여가지고 거기에 해먹을 버섯. 커스가 이걸 엄청 좋아해요. 만들어봤는데 소스 별거 없더라고요. 그냥 유튜브 쳐보니까 대파도 이거 알죠? 일자로 잘라야 되는 거. 삼겹살이랑 먹을 바질. 당연히 한국 음식이니까 쌈을 준비했어요. 쌈싸 먹는 거 커스가 알려주고 싶다 해가지고 쌈도 준비했고 버음큰탕 준비 다 되면 위에 올릴 대파 지금 커스가 오고 있는 중인데 콘 치즈를 준비했고요 와인을 엄청 사 놨고요 여섯 병 <laughs> 저희의 개인 자석에 붙어있던 이름이었는데 너무 이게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게 자석이에요 저희 부엌에다 놓고 있고요 커스가 한국에서 갖고 온 코리안 포크 바베큐 아딱 이렇게 우리가 먹었어야 되는 건데 이거는 치맥 이거는 맥주 병따개 맥주 병따개 이게 한국인지 독일인지 콘치 살라고 마요네즈도 샀어요 마요네즈 엄청 넣고 제가 봤을 때 콘치즈는 그냥 살 덩어리야 칼로리 대박.

This is really good, this one. 이것들은 아직 안 익었어요. 응? Was a c h i t du? So y o s e